몬초는 그림 그리기를 너무 좋아해요. 세모로는 산을 그리고 네모로는 집을, 동그라미로는 얼굴을 그린답니다. 몬초는 어디에든 그림을 그려요. 침대, 테이블보, 냉장고, 심지어 할아버지에게도. <laughs> 어느새 달력이 겨울을 가리키고 있어요. 몬초의 생일이 다가온 것이죠. 선물이 뭐였게요? 알록달록 무지개색 그림 물감과 붓이에요. 우와, 행복해. 몬초는 저녁 내내 그림을 그렸어요. 새와 코끼리, 그리고 수많은 자동차들. 다음 날 잠에서 깨어난 몬초는 눈이 동그래졌어요. 하얀색 도화지 한 장에 검은 점이 찍혀 있지 뭐예요. 몬초는 도화지를 한참 동안 바라보았어요. 눈인가? 고양이인가? 아니면 옷장 열쇠? 몬초는 자기가 뭘 그렸는지 통 기억이 나지 않았어요. 그래서 도화지를 들고 친구들에게 보여주러 갔어요. 마리아는 수세미라고 했어요. 지아는 우주의 한 공간이라고 했지요. 그런데 앙드레는요, 이게 무슨 그림이냐며 놀려댔어요. 너 머리가 어떻게 된 거 아니니? 몬초는 이제 머리까지 지끈지끈 아파왔어요. 할 수 없이 도화지를 들고 아빠의 세탁소를 찾아갔어요. 아빠, 이게 뭘 그린 것 같아요?
글쎄, 아빠는 잘 모르겠구나. 미니오 아저씨에게 보여주면 어떻겠니? 미니오는 늘 얼룩을 묻히고 사니까.
길거리에서 몬초는 환경미화원 아저씨를 만났어요. 아저씨에게 검은 점을 보여주었더니 찡그리며 말하는 거예요. 더러운 때가 묻었군. 그게 아닌데. 몬초는 화가 나서 눈물이 핑 돌았어요. 그래서 단숨에 미니오 아저씨의 자동차 정비소로 달려갔어요.
<clears throat> 기름이 새어서 묻은 얼룩 같은데?
그것도 아닌데. 몬초는 한숨을 푹푹 쉬며 걸어갔어요. 뭘까? 뭘 그린 걸까? 머릿속에는 온통 이 생각뿐이었어요. 그때였어요. 몬초는 잔디밭 한가운데에서 무서운 꼬리가 달린 커다란 검은 점을 발견했어요. 커다란 검은 점 주위에는 작은 점들도 보였어요. 오, 몬초의 가슴은 마구 두근거리기 시작했어요. 어떻게 이 느낌을 말로 할 수 있겠어요? 그 검은 점은 바로 젖소였어요. 이제 몬초는 친구나 어른들에게 자기가 화가라고 당당히 말해요. 가끔 어른들은 이렇게 얘기하죠.
검은 점만 그리는 화가가 어디 있니?
그러나 몬초는 상관하지 않아요. 왜냐고요? <laughs> 자기가 뭘 그리는지 알고 있거든요. 바로 젖소라는 걸!